애들 생각해서 참아야지. 왜 이혼했어?
어? 엄마 못생겼다. 나도 못생겼어. 엄마 너무 못생겼어. 뭐지? 엄마 너무 못생겼어. 엄마 너무 못생겼어. 엄마 너무. 아, 너 누워서 찍어봐. 할아버지까지, 할아버지까지, 할아버지까지 이렇게 됐어. 어? 아니, 이거 뭐지요? 이거 뭐지요? 이거 뭐지요? 이거 뭐지요?
아이고, 쓰러져, 쓰러져. 조심, 조심. 아니, 좀 나 찍게.
그거.
가서 먹어.
왜 나나?
혼자서 애를 어떻게 키우려고 그래. 재혼해야지. 돈 많고 좀 나이 있는 사람 만나서 의지하면서 살아야지.
부자.
아유, 많이 힘들겠다. 어쩌면 좋니. 아니, 결혼 생활이 더 힘들었거든요. 이제 이혼하니까 좀 살만해졌거든요. 살으려고 이혼하는 건데 왜 결혼 생활 할 때는 아무도 아, 정말 힘들겠다고 말 안 해주고 오히려 이혼해서 괜찮아졌는데 사람들은 아우 힘들겠다 이러면서 안쓰러운 눈으로 쳐다보는 건가요? 진짜 겪어보지 않았으면서 선을 넘는 걱정은 삼가주세요. 응원은 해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말하는 거는 정말 오히려 힘을 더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싱글맘으로서 아이들 키우면서 살다 보면 감정, 불임, 사랑 이런 거는 사치라고 느껴져요. 내가 지금 뭐 감정 타령할 땐가? 사랑을 할 땐가? 이 현실을 살아야지. 연애는 사치같이 느껴지고 그럴 때 약간 서럽더라고요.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 전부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진짜 원했고 바랬던 그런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볼 때 좀 서러웠죠. 나는 왜 정말 노력했는데 저럴 수가 없었던 나의 현실, 이런 운명, 이런 걸 생각하면 엄청 서럽더라고요. 이혼 초기에는 내가 살기 위해서 한 선택이지만 비참하고 되게 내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내가 실패자 같고, 삼 년 더 지나서 사 년 정도 되니까 되게 여유로워졌어요. 음. 그러니까 되게 커플들을 보면 물론 이상적인 그런 사랑을 하는 커플도 있긴 있지만 솔직히 현실적으로 그런 커플들은 거의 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렇게 좋아 보이긴 하지만 서로 배려하고 맞추려면 얼마나 힘들고 남 모를 그런 마음고생을 할까, 서로에게 얼마나 에너지가 많이 들고 맞추면서 만나려면 얼마나 힘들까. 오히려 음, 난 지금 정말 여유롭고 혼자라서 참 편하고 좋다. 나 자신한테 몰입할 수 있다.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싱글맘이 돼서 좋은 점도 있어요. 사실 더 많죠. 사실은 이 얘기를 하려고 이 영상을 찍었는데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올라가요. 왜냐면 내가 원하는 생활을 하고 내가 원하는 생활 패턴을 하고 나의 그런 생활에 대해서 뭐라고 참견하는 사람도 없고 눈치 봐야 되는 사람도 없다는 거죠. 저 혼자 참고 뭔가 이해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희생하면 다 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진짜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내가 더 참고 맞추고 희생하려면 내 감정은 무시해야 되고 내 의사는 존중해야 하면 안 되고 내, 내 의견을 막 고집부리면 안 되고 내 마음을 막 엄청 크게 막 히스테리적으로 막 감정 부림을 하면 또 그때도 안 됐었고 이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점점 점점 낮아져서 나중에는 진짜 거울 속에 내 자신을 보면 너무 보잘것없어 보이고 이혼을 하더라도 이런 나를 누가 좋아해주긴 할까? 이런 생각밖에 그때는 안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엄청 올라왔어요. 이제 진짜 참고 사는 게 아니구나. 당당하게 살아야 됐구나. 내 감정, 내 의사표현, 내 존재 자체를 내가 존중했어야 했구나. 이거를 깨닫고 나서는 이제 그냥 인간관계에서도 그리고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나도 내 생각이나 내 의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더 오히려 된 것 같고, 그리고 그래, 나 이럴 수 있지, 나 이런 마음 들 수 있지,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지 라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를 존중하는 힘이 더 강해졌고, 또 그냥 일상생활 있잖아요. 뭐 밥 먹고 뭐 살림하고 청소하고 이런 것도 다 내 의사에 맞게, 그리고 내가 조율할 수 있잖아요. 모든 걸 다 내가 정할 수 있잖아요. 맞춰야 되고 눈치 봐야 되고 막, 그리고 밥도 아이들 밥만 하고, 하면 되고 아이들 반찬만 하면 되지, 어른이 먹을 반찬을 따로 내가 먹기 싫은데 해야 되니까 아내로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 그런 것들 하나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죠. 육아 방법 그리고 훈육 이런 것도 저도 많이 공부하면서 저만의 그런 가치관이나 그런 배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조금 사람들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른데 이런 거를 내 옆에 사람한테 이렇게 내가 왜 이렇게 해야만 하는지 다 설명하고 납득시켜서 이렇게, 왜냐면 육아가 주 양육자는 그게 통일이 돼야 되잖아요. 뭐 엄마는 이렇게 하고 아빠는 이렇게 하고 그게 완전히 반대되면 아이들이 혼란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일돼서 가려면 그런 걸 다 하나하나 일일이 설명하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에너지가 진짜 많이 드는 게 이젠 없죠. 내가 이제 공부해서 찾아봐서 그거의 뜻에 맞게 제 의사대로 하면 되니까. 모자원에 들어오고 나서 다양한 한부모 가정을 보게 됐잖아요. 여자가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제가 본 경우는 남자들이 살림의 보탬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해를 끼치고 빚을 내고 경제적으로 더 힘들게 진짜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뭐 저는 뭐 그런 경우까지는 아니었지만 뭐 사람들은 저를 보면서 어, 너가 혼자 돈 벌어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말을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혼하고 나서 경제적으로 상황이 나아졌어요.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다양한 한부모, 한부모 혜택이 있고, 음, 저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생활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모든 게 다 편해졌죠.
아직도 아직도 저거야.
근데 물론 처음에 이혼 초기에는 그거 나는 정말 잘해보려고 하고 어떻게든 끝까지 노력했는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현실이나 상황이 많이 서럽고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 그 전에는 내 인생에 이렇게 이혼이란 게 있을 줄 생각도조차 안, 해, 안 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아빠 있는 가족들 지나다니는 그런 가족들만 봐도 막 속에서 너무 막 울분이 터지고 너무 그런 가족을 못 보겠는 거예요. 어, 너무 내 스스로가 아까도 말했듯이 비참하고 그 행복이 나한테만 주어지지 않고 다른 사람은 다 가지고 있는데 나한테만 없는 것 같고 박탈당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계속 오니까 엄마, 아빠, 아이들 이렇게 있는 가족을 보는 것조차 너무 힘들고 처음엔 그랬었어요. 이혼을 받아들이는 그 시간을 보내고 나서 보니까 음, 저는 어쨌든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뭐 연애나 사랑을 지금 현실적으로 꿈꾸기 힘든 상태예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인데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살 수 있죠. 근데 어쨌든 이 현실적으로 좀 그런 게 지금 어렵다 보니까 오히려 저 자신한테 집중하게 되고, 음, 내가 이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잘 앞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또 한 엄마로서 어떻게 성장해 나가야 되는지, 오히려 저 자신에게 에너지를 진짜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거죠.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시간들이 지금 이제는 어느 정도냐면 즐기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어, 솔직히 이혼 초기에는 외로움도 많고 진짜 기회만 되면 누구한테 또 막 의지하고 싶은 마음도 사실 컸는데 지금은 어, 나를 더 알고 싶다. 나를 더 이해하고 싶다. 나를 더 살아나게 하고 싶다. 강해지고 싶다. 내면의 힘이 더 강해져서 정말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내가 되고 싶다. 이런 오히려 욕구, 의욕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오기가 참 멀고 험했는데 그래도 이런 순간이 오다니 참, 그래서 요즘에 더 감사하고, 처음에 이혼을 했을 땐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신앙이 있어요. 천주교 신자고 하느님을 믿거든요. 근데 이십 대 초반에 크게 이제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을 겪으면서, 그러면서 다시 그걸 극복하면서 진짜 더 하, 하느님 사랑을 느끼면서 진짜 그분을 완전히 믿게 됐거든요. 근데 이혼을 했을 때도 이 현실을 받아들이기 너무 힘든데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 그분이 내가 고통스러우라고 이걸 줄 리가 없는 거예요. 절대로. 분명히 나, 내가 진짜 행복해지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시는 분인데 그런 분이 나를 이렇게 고통에 빠지게 할 리가 없잖아요. 이런 상황이 나에게 오게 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아직 모르지만 쉬, 저리 저리 허이 허이 빨리빨리 엄마 거의 다 찍었어 빨리 빨리.
엄마 미워.
그러니까
나 안 하신다고 하는.
제가 원래 이렇게 뭔가 세팅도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막 선글라스도 가져와서 막 하려고 되게 이 영상을 기획할 때 했는데 역시 육아하면서 이거를 찍으려다 보니까 어, 어쩔 수 없, 어플을 이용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쨌든 아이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얼른 가서 재워야 돼요. 어쨌든 어 내가 뭔 말하려고 했냐. 내가 지금은 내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 이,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난 음, 원인을, 이유를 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그 믿음 하나로, 그러니까 그 하느님의 그 사랑에 대한 믿음 하나로 되게 버티고 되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진짜 이 일 년, 이렇게 일 년, 육 개월, 육 개월 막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확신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 시간이 저한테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혼할 때 나, 그 전에 나, 지금의 나를 비교해보면 내가 누구인지도 어느 정도 알고, 어, 내 안에 어린 시절의 상처 이런 것도 많이 성찰이 되고 되게 어, 어린 시절의 중요성 이런 것도 다 알고는 있었지만 뭔가 힘이 약했어요. 혼자서는 하기가 싫었어요, 솔직히. 의지하고 싶고 어, 내 옆에 누군가와 함께 가고 싶고 이런 마음이 정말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도 어, 이 결혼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희생하고 참고 맞춰야 되고 이런 거에 많이 이런 생각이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음,
엄마! 오늘 아침에 나 이불 깼는데 왜 안 주고 줘?
어, 해줄게. 어. 그래서 어, 처음에는 맞추고 맞추고 맞추다 보니까 점점 저, 제 감정이나 제 그런 상처받은 아픈 마음이나 불만이나 좀 원하는 마음이나 이런 것도 다 억누르게 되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서 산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나를 존중하는 힘이 오히려 더 사라진 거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 얘들아, 잠깐만. 근데 뭐랄까 음, 아, 집중이 안 돼. 그리고 아, 아이들 생각해서 더 참아야 했고, 그리고 첫째가 저는 혼전 임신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 고집으로 낳은 거예요.
엄마 비켜봐.
절대 이 아이는 내가 지키겠다. 절대 어, 이 생명을 나 저버리고선 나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 난 그런 사람이니까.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제가 고집을 부렸어요. 무조건 낳을 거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아이를 내가 책임지겠다. 근데 내가 선택해서 낳았기 때문에 육아를 하고 나서 그리고 변한 나의 현실에 이런 거에 따라서 힘들어진 것들 있잖아요.
치워줘야겠다. 나도 여기에 앉을 거야. 형아가
그 당연히 육아도 힘들잖아. 해본 사람은 진짜 알잖아요. 힘들 수밖에 없는 거. 근데 힘들다는 말을 더 못했어요.
이건 하, <laughs> 이거 하마야, 이거 하마.
왜냐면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내가 육아하겠다고 한 거고 이 아이를 낳겠다고 했으니까 나 유, 너무 애 키우기 힘들어.
알아. 이거 하마야, 하마. 알아. 호랑이가 아니라. 근데 다리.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가 어려웠어요. 정말. 음, 그런 상황과 환경이 좀 그렇게 저 자신을 몰아갔던 것 같아요. 제가 막 힘들다 이런 말을 하면 그니까 네가 낳겠다 하지 않았냐, 어? 그렇게 힘들 거 몰랐냐 라고 피드백이 올 것 같으니까, 그럼 그거에 그 말들을 들으면 제가 진짜 완전히 너무 힘들 것 같, 더 힘들어질 것 같으니까 아예 어, 나 너무 힘들어 아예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참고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이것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뭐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건 없어요.
다른 건.
사람마다 다 기준도 다르고 모든 이혼 가정이 다 똑같은 환경과 상황은 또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해볼 수 있는 노력은 다 하고 정말 인간의 노력으로도 안 되는 게 있구나 이렇게 이거를 깨닫고 결정을 하니까 아, 지금까지도 미련이 없고 한 번도 진짜 후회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또 뭔 얘기 하려고 했지? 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건 연애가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있고 결혼을 어쨌든 결혼식은 안 했어도 혼인신고는 했었으니까 그 연애였다면 진작에 헤어졌겠죠. 아, 나랑은 맞지 않는 사람이구나 느껴서 헤어졌겠지만 이제 아이가 생기고 아이를 낳아야 됐고 저는, 저는 아이를 낳아야 했고 이 아이들을 잘 키워야 했기 때문에 더 참고 더 참고 그래 아이들 생각해서 참지, 원래 결혼 생활이 이런 거지, 원래 연애, 연애 때랑은 당연히 다른 거지, 막 수도 없이 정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냥 음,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려고 엄청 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음, 이런, 이런 시간을 줘서 저를 이렇게 단단하, 단단해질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준 하느님께 정말 감사하고, 네.
엄마 나 간, 간.
저 사람의 힘과 의지만으로 잘 안 되고 힘들겠지만 정말 하느님과 함께 음, 나아가고 싶어요.
내가 제일
응원합니다. 모든 싱글맘, 싱글파파, 미혼모, 우린 해낼 수 있어요. 파이팅! 안녕.